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앞으로는 자주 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하게 출시한 신상 립 리뷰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짠! 롬앤 베어 물틴트입니다. 저는 출시하자마자 전 색상 구매를 했는데요. 런칭 특가가 20일까지라고 해서 아주 빠르게 리뷰 영상으로 들고 왔습니다. 그럼 자세한 제형부터 8가지 전 색상 발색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시작할게요. 롬앤 베어 물틴트는 8가지 컬러로 출시되었고 정가는 12,000원입니다. 우선 패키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롬앤에서 처음 보는 패키지인데 되게 작고 똥똥하게 생겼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속눈썹 풀이랑 높이가 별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되게 짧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얇고 길쭉한 립들을 보다가 보니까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합니다. 겉 패키지와 비슷하게 팁도 약간 짧고 똥똥한 느낌이에요. 다른 팁과 비교하니 정말 넓적하죠? 입술 곡률에 맞게 살짝 휘어져 있어서 대충 슥슥 바르기 좋았습니다. 다음엔 제형 보여드릴게요. 제품명이 물틴트이긴 하지만 완전 watery한 제형은 아니고 살짝 점도가 느껴지는 텍스처입니다. 바를 때는 촉촉함이 느껴지고 바른 직후에도 촉촉함이 남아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흡수되면서 보들보들한 제형으로 바뀝니다. 수분이 날아간 이후에도 바싹 마르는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입술이 정말 가볍고 편한 느낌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컬러 8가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1호 베어 바닐라는 코랄이 살짝 섞인 누드 피치 컬러예요. 롬앤이 잘하는 여리여리하고 소프트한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입술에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살짝 붉은기가 올라와서 적당히 부드러운 누드 코랄 느낌으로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봄웜분들이 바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2호 태피 플롯은 1호에서 온도를 쭉 내리고 핑크기를 더한 딸기우유 컬러예요. 뮤트한 느낌 없이 맑게 올라가는 컬러감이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바르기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신의 여쿨 컬러입니다. 3호 너티 무브는 뮤트함 한 방울 섞인 브라운 베이지 컬러예요. 채도가 강하지 않아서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한 느낌으로 웜톤분들한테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4호 물 그레이프는 뮤트하면서도 생기 있는 핑크 컬러예요. 뭔가 베어 그레이프 타겟으로 만든 컬러인 것 같은데 베어 그레이프보다는 살짝 채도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4호도 확신의 여쿨 컬러입니다. 5호 애플 오즈는 warm하지도 cool하지도 않은 예쁜 apple red 컬러인데요. 완전 맑은 느낌보다는 살짝 tone down된 느낌의 컬러감으로 누구나 잘 바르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6호 베리바이트는 보랏빛이 살짝 느껴지는 체리 red 컬러예요. 푸른빛이 많이 느껴지는 컬러여서 cool tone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여름에 시원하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7호 칠리 러쉬는 차분한 오렌지 브라운 컬러예요. 가을warm분들이 좋아하시는 따뜻하고 deep한 느낌이어서 이런 컬러감 잘 어울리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8호 디핀 레드는 포도빛 가득 담긴 dark한 red 컬러예요. 진하고 deep한 컬러라 겨울 cool tone 분들께서 바르시면 분위기 있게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롬앤 베어 물틴트 8가지 모두 발라보았습니다. 저는 워터틴트 제형 특유의 때처럼 밀리는 현상이나 얼룩덜룩하게 발리는 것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었는데요. 이번 베어 물틴트는 그런 단점들을 잘 보완해서 나온 것 같아서 앞으로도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살짝 어색하기도 한데 앞으로 더 도움되는 영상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I like it, yeah. I'm running away, yeah. I like it, yeah.